자, 안녕하세요. 바둑실력 테스트입니다. 자, 오늘도 수근대사전 545번부터 47번까지 세 문제 풀어보겠습니다. 자, 이 문제는 요 흑 두 점을 탈출을 시키라는 거죠. 이렇게 막혀버리면 너무 크니까. 그렇다고 이렇게 젖히고 나가는 건 이게 단수가 되죠. 도망가면은 단수, 도망가면 꽉 이으면 이 흑만 잡혀요. 장문도 안 되고. 그렇다고 나오면은 뭐 뛰어서 나가든지 빈삼각으로 나가든지 이건 안 됩니다. 여기서는 그렇게 어려운 수가 아니지만 이렇게 탈출하는 수. 이걸 잡으면 이걸 살릴 수는 없고요. 끊어서 이 두 점을 외롭게 만드는 거죠. 이거는 그 다음에 백이 손을 못 빼요. 이게 나가는 수가 있어서 너무 단수가 돼서 이 전체가 뿌리채 끊기기 때문에 백도 여기 놓고 막을 때 이걸 따야 됩니다. 뭐 이렇게 지키든가. 자, 그러면 이게 완전히 틀려졌죠, 모양이. 그죠? 예를 들어서 단수 치고 뭐 장문으로 씌워서 세력을 쌓을 수도 있고, 아니면 그냥 이쪽을 받아주고 둘 수도 있고, 그건 선택입니다. 주위 환경에 따라서. 이럴 때는 이렇게 탈출하는 맥점. 그래서 다음 문제. 자, 이 문제도 우상 문제. 흑이 이 안에서 살고자 하면 살아요. 그렇지만 백은 이렇게 호구치는 수가 너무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젖히면 여기를 젖혀갖고, 이거는 뭐라 그러죠? 이쪽 귀를 살았지만 이쪽 변의 흑의 모양이 다 부서졌어요. 자, 요럴 때는 끊고 싶은 대로 이렇게 단수 치는 수 때문에 걱정이잖아요. 딱 봐도. 자, 요때는 되돌려치기. 돌려쳐서 따면 돌려치기. 어때요? 깔끔하게 흑이 연결됐죠? 백이 뭐 여기 있는 수는 없을 겁니다. 그쵸? 뭐 일로 나가든지. 그래서 백은 뭐 패를 하면은 패를 하고, 이건 백도 부담 가는 패죠, 이거. 이거 따먹으면 전체가. 그래서 패를 해서 예를 들어서 땄다 그러면 흑은 패감이 없으면 이으면 됩니다. 이 깔끔하게 연결되고, 패가 있어도 좋고 없어도 좋고 패감이. 그러니까 이거는 무조건 흑한테 이득이잖아요. 끊어서 돌려쳐서 넘어가는 수, 요런 수 읽기, 되돌려치기라 그러죠. 그런 수 하시면 되고요. 마지막 문제. 이 문제 흑이 잡았을 때 이쪽을 끊어질까봐 놓는 거는 백이 딱 따먹어요. 귀는 지킬 수 있지만 이제 최상의 결과는 아닙니다. 왜? 어차피 후수인데 여기가 이렇게 막혀 있으면 좋을 텐데, 그죠? 그래서 흑은 열로 단수를 치고 딸 때 이렇게 막는 수가 더 좋죠. 깔끔하게. 뭐 이런 거는 끊는 수가 선수가 돼서 이건 패석이죠. 이쪽을 지키는 게 낫겠죠. 아니면 꽉. 그렇죠? 이런 돌은 뭐 중요한 돌이 아니니까 이렇게 처리하는 게 훨씬 낫죠. 그래서 지금 이런 경우도 이렇게 활용하는 것보다 이쪽으로 끊고 귀를 막는 게 크다. 자, 이렇게 해서 뭐 어려운 형태의 문제들이 아니었습니다. 그래서 545부터 47번 문제 세 문제까지 풀어봤고요. 다음 시간에 548번 문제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